안녕하세요. 다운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요거 새로 품어온 아이들 어, 뿌리 쪽에 살, 살균제를, 살균 살충제를 지금 뿌려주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영상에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요, 요 아이의 지금 양은, 요 휘스캔 거는 여기 요거 한 방울보다 조금 더, 요거로 한 방울, 요거 한 방울이랑 또 살충제 한 방울 정도, 요런 식으로만 해요. 약하게, 심하게는 안 했어요. 어, 뿌리를 제거를 하다가 보니까, 어머, 여기 그 순정에, 순종, 순정 아이가 사두군생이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새꾸 나고 있죠. 이 작아도 새꾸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순정아이한테 깍지가 깍지가 어마어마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아이는 퐁퐁물로 다 제거를 했어요. 씻어 놓고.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는 요 아이도 보세요. 새꾸 나죠. 요 작아도 이번 내 손가락보다 조금 더 큰 아이인데도 요 새꾸가 나고 있어요. 신기하죠? 어저께 그냥 풀어만 놓고 손 안 댔는데 오늘 아침에 뿌리 제거하다가 보니까 보자. 요 아이 새꾸 나고 있었는데 뭐 요 아이도 또 있대. 요 아이도 이보세요. 새꾸 작아도 이렇게 작아도 요 작은 거 없나? 요 아이는 없네. 새꾸가 이렇게 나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이래 새로 품어온 아이들은 보면 농장에서 오는 애들은 좀 대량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깍지가 있는 게 조금 흔한 편이죠. 그래서 조바심에, 아니 노파심에 그냥 뿌리를, 뿌리 쪽에는 다 일, 일단은 이렇게 약을 치주고 소독을 해줍니다. 그래야 제가 좀 안전하죠. 우리 집에는 깍지 이런 게 별로 없거든요. 아직은 크게 내가 뭐 심하게 이렇게 있다는 거는 못 봤어요. 한 번도. 한, 한 번, 하나 딱 있었어요. 하나.
요 아이는 스텔라라는 아이인데 요거 좀 대품으로 좀 키우고 이러면 엄청 이쁘겠죠. 요 물던물 보세요. 완전히 어, 얘한테 반할, 반하겠어요. 제가 지금 반하고 있어요. 너무 이뻐요. 아침에 이 뿌리 손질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아, 진짜 반할 정도로 이쁩니다. 요 아이는 요미요미 스페셜이라는 아이. 요 아이도 이쁘죠. 요 아이도 너무 이뻐요. 요 아이도 잎성도 한엽에다가 정말 이쁘죠. 하나같이 다 이쁘죠. 요 아이가 보세요. 순정이라는 아이 지금 퐁퐁물에 다 씻어놨어요. 지금 어마무시하게 많은 아이들. 요 아이는 테라입니다. 테라. 테라도 빨갛게 물이 정열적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가게에 큰 대품이 하나 있죠. 제가 그 대품 살 때는 엄청 거하게 주고 샀어요. 정말로. 그 삼 년, 삼 년도 안 된 것 같은데. 작년 말고 재작년에 산 것 같아요. 요것도 순정이에요. 요 아이는 가이아입니다. 보세요. 예쁘죠? 가이아. 그리고 요 아이는 소렌인가 얘가? 소렌 같아. 맞네, 소렌. 보세요, 소렌. 이쁘지 않나요? 이 군생으로 키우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싹 이런 모아가 키우면. 하나만 하나만 떼갖고 별도로 키워볼까? 요 이두짜리만. 아, 그러면 안 이쁠 것 같은데? 소렌. 요 아이는 뭘까요? 요 아이는 황금사과예요. 황금사과. 얼마 전에 제가 사과 마리아를 새꾸를 한 여섯 개인가 품었죠. 하나 이천 원씩 주고. 여기 있어요. 볼까요? 여기.
사과 마리아도 대품 품고 싶은데 보세요. 자, 대품을 내 눈에 아직 못 봐갖고. 요 아이는 이 두짜리예요. 이 두짜리인데 요렇게 지금 소분에다가 심어놨고, 사두는 가게에 하나씩 하나씩 풀분에다 네 개 한꺼번에 심어놨죠. 보세요. 이쁘죠? 작아도 작아도 이쁜 아이. 아, 요 아이도 아메스토르구나. 이건 자구 딴 아이인가? 왜 이렇게 아메스토르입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아메스토르하고 내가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는데, 요는 맥라이징, 맥라이징이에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송리엄이라는 아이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송리엄도 참 예쁜데 송리엄 대품이 없어요. 있었는데 무지개 다리로 갔어요. 겨울에. 작년 겨울에. 작년 겨울에는 매다이 갔죠. 제법, 제법 갔죠. 매다이가 이고. 올해는 딱 하나 군세, 아, 저 뭐야, 국민이 하나, 하나 갔어요. 하나가. 하나, 하나 못 보냈네. 올해는 정말로. 하나도 올해는 그냥 날씨도 뭐 그렇게 추운 날씨도 아니었고 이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올해는 성공했죠. 일단은 이거 뭐야 생장등도 있고 있으니까 웃자람도 확실히 덜해요. 색감은 뭐 확연하게 햇빛에서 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웃자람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진작에 해줄 것을 그래서 몰랐어요. 이 아이는 피델리오네. 피델리오. 이 아이도 깨멍, 피멍 이런 식으로 드니까 이쁘죠. 이 아이는 좀 큰 아이. 분이 없어요. 분이 심을 분이 없어서 풀분을 좀 갖다 놓기는 가게에서 갖다 놓기는 했는데 일부 아이들은 좀 심어주고, 아니면 제가 내일 내일 가게 쉬는 날이라 내일 나가서 좀 분을 살까 싶기도 해요. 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필요 왔네요. 그래도 새, 새 엽으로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대품인 아이. 아, 손 시려워. 아, 대품인 아이. 요 아이. 어머 놀래라. 음, 요 아이는 이름이 있었는데 블, 블레드킨이에요. 블레드킨. 요 아이 이름이. 요 아이는 자구도 많이 달았죠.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어요. 자구. 자구 네 개나. 요 아이는 아마 골드식으로 진한 보라는 아니고 붉은 보라로 아마 물드는 그런 아이. 요, 요런 데는 보세요. 골드식이죠. 요 아이도 참 이쁩니다. 요거는 어느 매니아님이 키우시다가 지금 안 키운다고 지금 판매하길래 제가 품었죠. 몇 개 품어왔어요. 가게도 있고. 보세요. 요 아이는 대품에 속하는 아이죠. 대품이 확실히 이쁘긴 해요. 작아도 작은 거는 작은 거대로 귀엽고 이쁘고 앙증맞고 요래요. 오늘은 살균 살충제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미소, 미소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